시작해볼까?
시작해볼까? 어디 가냐? 야야야야야야야야.
자, 일렬로.
안병장님, 근무 나가실 시간입니다.
나 근무 아니야, 개새끼야, 꺼져.
저 새끼 안 와.
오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어! 모조리요! 아!
어디 있는 거야 이 사람?
Hey, hey man, come on. 이게 뭔가 힌트가 되지 않을까?
어디 갔어?
온다.
Hello there.
오! 야야야야야야야야! 가, 도망가, 도망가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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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아, 생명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. 앞에 계신 그분은 누구신가? 내 목소리가 들리시는가?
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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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,
저 새끼는 내 목소리 안 들리겠지?
조용히, 조용히, 내가 들려.
누가 죄? 아, 진짜 씨. 아, 여기다 병신아! 나!
<laughs> 어. 아!
들리냐?
난 들려.
뭘 봐, 시체 쳐봐?
시체가 말을 해요.
니 때문에 지금 동생 둘이 죽었어, 이 쌍놈 새끼야.
예. 진호한테 갔다 올게.
아, 저.
진호야.
Hello.
아! 아! 내가 공포게임 존나 마스터했지. 저 개 저거.
샤밥더비드밥.
두비두바바바.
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다시 만나요.
뭘? 뭐?
안녕하세요.
와, 씨발!
<laughs> 아침 해가 뜨면.
아침 해가 뜨면, 아침 해가 뜨면.
아, 씨발 뒤에 있네. 뛰어. 뭐해?
와!
<laughs> 뭐해 안 뛰고.
아, 좆됐다.
이렇게 해서 2판 4판으로 간다.
좋아.
빰빰빰빰빰빰.
빰빰빰. 아! 상우야! 상우야! 씨발, 상우야!
개새끼야.
아, 진짜 저 새끼 나 존나 좋아하네, 씨발. 어차피 억울해.
저기 혹시 누구 톱 갖고 있는 사람? 야, 너 톱 있냐?
네. 뭐해?
왜?
이게 뒤에 봐.
와, 이 개새!
전 I am 어그로입니다. 나를 보세요는 영어로. I am 어그로. I am 어그로.
와! 아, 씨! 야, 알먹으로 안상 어디 갔어? 아! 아!
야, 갑자기 왜 나한테 와, 이 족같은 새끼.
사운드를 냈잖아. 내가 사운드를 안 내고 있는데.
야, 칼은 주고 가! 앞만 봐도 씨발 이렇게 깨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전담으로 그냥 한 명씩 마킹하는 게 맞다. 이게 존나 편하다. 안녕. 야나 회원님 빨리 옵니다. 열 바퀴 더 뜁니다. 빨리 빨리 옵니다.
됐어.
안녕. 재밌어 보인다.
Hello. 아, 씨, 나도!
안녕. 그렇지 그렇지.
어?
아,
말을 안 해주고 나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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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됐네.
어, 어, 좆됐네.
뭐라 해야 되지?
말을 안 해주고 나왔네?
그냥 수수. 왜 안 옵니까? 왔군요. 의지 아주 좋습니다.
지네 어디 갔어?
그리고 하도 아유 저 선생님 잘 뛰시네.
어, 뭐야?
스프린트 안 아파요? 잘 뛰네.
왜 열려있어?
옵니다. 계속 뛰어옵니다.
상우야, 잠깐만, 탈출해야 된다. 잠깐, 나 탈출했다.
예? 뭐라고요, 씨발?
오른쪽 사다리 2 2 2.
아니, 아니, 듣길래 사다리를 놓고 클릭을 한 번 더 했거든? 말을 안 해줘갖고. <laughs>
아, 나
그래서 우릴 버리고 먼저 탈출. 야, 가자.
어지 새끼. <laughs>
어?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뭐 콩콩거리 소리 안 들렸냐?
시작해볼까?
시작해볼까? 오, 씨! 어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어디 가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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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어? 막다른 길? 무빙? 어! 아! 아! 어! 어, 뭔데? 어, 뭔데? 어, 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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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선생님, 스폰 킬은 안 되죠? 스폰 킬은 안 되죠? 우와, 무빙 좋댄다. 아! 야, 뭐야 이거?
가지가지 한다.
진짜 개똥갈 생겼네, 진짜. <coughs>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어디야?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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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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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나나나나 우리는 데이트 중. 우리는 오늘부터 1일 룰루랄라.
지랄을 안 나온 거 봐서는 밥이 건데.
누나 왜 거기 있어? 누나 뭐해?
구경 중에 우리도. <laughs> 응.
<laughs> 관전 중이긴 해.
안녕? 어!
아, 개새끼 진짜.
금쪽이가 누구라고?
너요 너.
그치, 내가 금쪽이지. 어, 씨, 미안해. 아, 누나. 아, 진짜 그러지 마. 아, 헤헤, 에헤, 그 참. 아무리 연기가 좋다 해도 그렇지 난 아니야. 나이 차가 50살이 넘대, 누나.
시간이 이쯤 지났으면 힌트 같은 거 줘도 되는 거 아니야?
아, 모르겠어 씨발 지금.
좀 깨게 해줘.
있어 지금.
저거. 아!